많은 기업인들, 창업가들, 자산가들을 만나면서 제가 깨달은 부분은, 첫 번째는 그들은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든다는 것이에요. 일시적으로 부자였다가 부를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뼈저리게 실패하고 아주 안 좋은 그런 부정적인 환경에 스스로를 몰아넣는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마음이 조급해요. 그렇게 조급하면요, 커다란 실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 실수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자산이 전부 다 녹아내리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훨씬 더 긴 시간 축에서 차근차근 복리의 마법을 누리면서 꾸준히 자산을 늘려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안정적으로 시간만 지나면 우리가 자산을 점점 더 늘릴 수 있어요. 그죠? 찰리 멍거와 워런 버핏이 위대한 투자자로 불리는 이유는 그들은 너무나 많은 자산에 투자를 하지 않고 핵심 자산에 투자를 하고 오랜 시간을 기다리면서 수십 배, 수백 배의 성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들은 시간을 컨트롤한 마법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존경받습니다. 두 번째는 감정을 잘 다스립니다. 이 감정적인 부분 때문에 함부로 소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감정을 스스로 컨트롤하지 못해서 계속 비참함에 빠지거나 우울증에 빠지거나 남들과 비교하거나, 그죠? 그런 시간들을 계속 가지게 되면 결국은 그 멘탈이 흔들리면서 안 좋은 의사결정의 패턴으로 결국 자산을 잃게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본인이 평소에 중요 의사결정을 할 때 실수하지 않는 패턴들, 복기하는 습관들을 꼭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를 돌아보고 일주일을 돌아보고 한 달을 돌아보고 그런 복귀의 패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아주 좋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본인만의 이사회를 갖추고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분기별로 한 번씩 함께 골프 라운딩도 가고 맛있는 거 먹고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의사결정의 패턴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중요할 때 그들과 함께 고민을 하는 그런 습관들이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좋은 의사결정의 패턴을 습관화하고 있다라는 포인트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돈의 심리학에서 조지 소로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맞는가 틀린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다. 중요한 것은 옳을 때 얼마를 벌었고 틀릴 때 얼마를 잃었는가이다. 돈을 얻을 때 크게 얻고요. 그리고 손실을 볼 때는 최대한 작게 손실을 보는 이 패턴이 중요해요. 그죠? 그러려면 여러분들 짜질구리한데 막 투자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해봤자 부자가 안 됩니다. 코인을 한다? 비트코인에 뭐 오백만 원, 리플에 오백만 원, 이더리움에 오백만 원, 절대 부자 안 돼요. 내가 생각하기에 지금 비트코인이 그냥 절대적이다 생각하면 비트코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용 가능한 자산의 몇 프로를 그냥 꾸준히 거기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거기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지, 조금 좀 분산 투자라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너무나 잘게 많은 투자를 하는 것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패턴이라고 생각하고요. 반대도 마찬가지죠.
잃을 때는 어떻게 하면 최소화해서 데미지를 내가 입을 수 있을 그런 패턴들을 만들 것인가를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책 정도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요. 첫 번째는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이 참 너무 좋아요. 명저입니다. 아주 명쾌하고 선명해요. 그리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까지 잘 요약한 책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두 번째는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 돈의 속성, 돈을 바라보는 우리의 심리 상태, 그리고 왜 돈을 제대로 모으지 못하는지, 왜 부자가 누구는 되고 왜 누구는 가난해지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아주 재밌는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유태인들이 가르치는 부자 되는 방법은 아주 심플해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세요. 부자 되는 방법. 첫 번째, 수익을 늘린다. 두 번째, 지출을 줄인다. 세 번째, 잘 투자해서 불린다. 그죠? 요 세 가지 패턴밖에 없죠. 수익이 한 개도 없으면 이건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나아갈 수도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많은 경우에 있어서 수익은 있어. 근데 지출도 똑같아. 아니면 지출이 더 많아. 비교 소비에 타인의 욕망을 쫓느라고 일 번은 오케이인데 이 번이 실패해서 삼 번으로 못 나아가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의 패턴을 우리가 습관화시켜서 장기적으로 어떻게 부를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요. 특히나 이제 젊은 부부들이 수익 창출은 잘 하는데 소비의 씀씀이가 너무 커서 일 년이 지나고 나면 남는 게 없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바로 자산이라는 개념과 부채라는 개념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산은 돈을 늘리게 만들어주는 것이 자산이에요. 부채는 돈을 점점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중 하나인 손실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빼앗게 만들어주는 것이 부채입니다. 예를 들면 은행 빚, 자동차 리스료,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료, 이런 것들은 점점 내 돈을 빼앗는 그런 것들이죠. 이게 전부 다 부채죠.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소리 소문 없이 돈이 계속 새는 거고요. 주위에서 풍족하고 스스로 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일정 수준 이상이 됐을 때 물질이 주는 행복이 유한함을 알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본인이 상위 삼 퍼센트 안에 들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미 풍요롭고 잘 벌고 남들도 본인을 존경하고 존중해 줄 거란 말이죠. 그죠? 근데 거기서 상위 삼 퍼센트를 상위 일 퍼센트에 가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과의 시간, 친구와 자식들과의 시간까지 다 희생해가며 그 삼 퍼센트를 이 퍼센트로 가기 위해서, 이 퍼센트를 일 퍼센트로 가기 위해서 본인의 영혼을 갈아 넣는 그런 패턴들. 근데 여러분들, 이분들의 공통점은 상위 삼 퍼센트에서 상위 일 퍼센트가 됐다고 해서 그게 멈춰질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끝이 없는 게임에 들어간 거야. 그렇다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만족하는지 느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표현이 바로 이 돈의 심리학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됩니다. 충분한 충분한가라는 표현을 스스로에게 계속 질문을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제 책 대화의 밀도에도 이런 표현을 썼어요. 행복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고 지성의 영역이다. 여러분들, 행복은 나 스스로를 잘 알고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과 있을 때 행복하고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나에게 그런 선물들을 반복적으로 계속 제공해 줄 때 비로소 일상이 행복으로 채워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려면 이 돈이 가지고 있는, 물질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속성과 심리 상태, 그리고 물질과 돈을 바라봤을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물질에 지배당하지 않고 우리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이죠.